올 한 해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참 힘들게 보냈습니다. 그래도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이제는 하얀 눈을 만난 겨울이 됐는데요. 우리 회원님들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합니다. 영주시 노인복지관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직접 만나 뵙던 분들을 만나지 못하게 되고 진행하던 프로그램이나 준비하던 행사는 모두 중단되고요. 어찌 보면 인생에서 숨고르게 하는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몸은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함께라는 말처럼 모두 영주시 노인복지관과 함께하고 계시죠? 모든 회원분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시길 바라며 보이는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육아휴직 후 건강하게 복직한 영주시 노인복지관 김하경입니다. 오늘은 제 이름 끝자를 따서 영디라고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주시 노인복지관 큰손, 돈을 만지고 있는 권혜주입니다. 저도 쭈디라고 불러주세요.
네, 쭈디, 우리 이름 두 글자를 따면 영과 주, 영주인 거 아시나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 영주를 대표하는 DJ가 되어보자고요.
네, 혹시 저희 시작 전에 걱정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네, 저희 방역수칙을 잘 지켜가며 촬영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쭈디, 우리 오늘 여기 왜 모였죠?
네, 오늘은 영주시 노인복지관에서 연말을 맞이해 특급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귀로 듣는 라디오가 아니라 보이는 라디오요?
네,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반가운 얼굴과 소통하는 신개념 비대면 프로젝트인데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저희가 2020년 코로나19로 휴방 기간이 길어서 많이 아쉬웠잖아요.
<laughs>
회원님들의 온기가 없어서 또 유독 더 춥게 느껴지는데요. 그래도 쉬지 않고 힘차게 달려온 2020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사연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우와, 회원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인가요?
네, 저도 제가 없어서 더 궁금한데요. 그러면 어떤 재미난 사연들이 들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쭈디가 읽어주세요.
네.
김정숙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번 성인지 프로그램 올바른 성, 아름다운 성을 배우면서 느낀 점은 성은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삶의 질이 달라지고 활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것은 남자와 여자 평등한 위치에서 생각해야 하고 함께 맞추어 나가야 한다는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네요. 또 여자는 여자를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하는지 지금도 느끼고 보면서 이제부터라도 가까운 가족부터 달라져야 하고 또 나 자신부터 달라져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좋은 교육에 참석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건강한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길 빌어봅니다. 사랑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성인지 프로그램 하나로 이렇게 많은 것들을 느끼셨다니 정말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네, 이번에 이다경 물리치료사가 진행한 프로그램인데 굉장히 핫했다고 하더라고요. 성인지 프로그램이 어떤 건가요?
네, 성인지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이 좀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아직 우리는 좀 세대를 막론하고 성을 음지 문화로 여기면서 터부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지식이 아니라 잘못된 지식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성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 함께 공부하면서 나도 돌아보고 또 일상의 일부분으로 생각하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성인지 프로그램은 모두에게 꼭 필요한 사업이겠는데요?
그럼요. 쭈디가 사연을 읽을 때 올바른 성, 아름다운 성 활동 사진이 눈앞에 펼쳐졌는데요. 보시는 분들에게 또 재미를 더해드릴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다음 사연도 고고!
네, 그럼 먼저 사연을 소개하기에 앞서 국어야 놀자 반에서 작성한 시를 한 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 내 이름, 지분기. 우리 엄에 딸을 셋 낳아서 분하다고 내 이름을 분기라고 지었다는데 내가 정말 분한 건 마흔 서이에 혼자 되어 쭈구렁 할머니가 된 것이다. 그래도 쭈구렁 할머니가 되어 늦게 시작한 공부. 글자만 보면 어지럽고 멀미가 났지만 배울수록 재미나요. 세상에 이렇게 행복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나이 70에 글자를 배우니까 행복해서 분한 마음이 몽땅 사라졌어요. 라는 시입니다.
무언가를 처음 시작한다는 건 참 어렵잖아요. 하물며 70평생을 뒤흔드는 일은 얼마나 어려우셨을까요? 저희 지분계 회원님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네, 맞습니다. 멋진 시의 주인공 우리 지분기 선생님이 보내주신 사연도 있는데요. 제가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
젊었을 때 한글을 못 배웠습니다. 읽고 쓰기를 잘 몰라서 한글 교육을 배우고 싶어서 국어야 놀자 수업을 듣게 됐습니다. 저는 오전에는 영주역에서 노인 일자리 일을 하고 오후에는 국어야 놀자 수업에 나와서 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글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즐겁습니다. 한글 수업을 들으면서 글을 쓸 수 있게 되었고 또 길을 걷다 보면 음식점 간판도 읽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배우고 싶은 분들은 국어야 놀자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정말 감사한 내용이네요. 국어의 놀자반은 2021년도에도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초급반과 중급반으로 나누어 본인이 원하는 반을 선택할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사실 사연 읽으면서 코끝이 찡했는데요. 국어야 놀자반 다른 회원분들도 노인복지관에 공부하러 가는 날에는 아침부터 고추밭에 풀을 뽑고 집안 청소를 하고 소에 풀도 주고 그러고 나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자주 빠지고 싶진 않지만 또 농사철에는 마음대로 안 돼서 많이 속상하다 하시더라고요.
공감해요. 바쁜 일상에 배움이라는 그 열정 잃지 않으시는 회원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공부를 할까, 또 오늘은 또 공부를 하러 나왔을까 많이 궁금하고 또 기다려지신다고 하는데요. 회원님들이 기다리신 만큼 저희 직원들도 회원님들을 엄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영디, 다가오는 2021년도에 좋은 소식 있잖아요.
네.
얼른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모든 분들의 그 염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안전수칙을 지켜서 평생교육 지원 사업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서예, 힐링 요가, 통기타, 스마트폰 이런 거리두기를 시행해서 격렬한 움직임을 최소화한 반만 개강하고자 하니 또 회원분들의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을 모시고 싶었지만 모두가 조심해야 하는 시기다 보니 그렇군요. 하지만 이번에 신규로 생성된 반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반들이 있나요?
네. 네, 소식이 엄청 빠르십니다. 네, 저희 뜨개반, 한지공예, 꽃꽂이, 매트 필라테스 같은 또 회원님들의 다양한 욕구를 바탕으로 신설된 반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집은 1월부터 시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택으로 우편물이 간다고 하니 꼭 확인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1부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자, 보이는 라디오의 묘미 광고 보고 오시죠.
광고 보고 오시죠.
시간 좀 내주오. 갈 데가 있소.
거기가 어디요?
영주시노인복지관.
아니 그럼 우리 행복해지겠네요. 좋아요, 가요.
딱
딱 좋겠네. 함께하면 행복해지는 영주시 노인복지관.
노인복지관 가요.
네, 2부의 포문을 재미있는 CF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어때요? 업무 지원 팀원들이 함께 촬영, 편집해 만든 광고 아주 꿀잼이죠?
네, 정말 꿀잼이네요. 제가 저 연기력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제 목소리가 저기에서 들리니까 정말 쑥스럽고 이상하네요.
네, 자, 그러면 쭈디 이제 달려볼까요? 네, 2부의 첫 시작, 전화 연결로 시작합니다.
전화를 연결할 분은 올해 새롭게 시작하는 수어통역 자원봉사자 양성교육 도란도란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정인식 선생님입니다. 정인식 선생님을 보시겠습니다. 정인식 선생님.
여보세요? 전화 안 들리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아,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전화 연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제 소개를요.
네.
아, 예. 저는 그 영주시 노인회관에서 이제 수어 교육을 받는 정인식입니다.
네.
네, 선생님, 수어통역 교실을 처음 어떻게 알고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처음 오게 된 동기는 저희 딸아이가 예, 이제 그 현수막을 보고 저한테 이제 알려줬걸랑요.
네. 아, 네. 따님의 소개로 처음 오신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아, 처음부터 좀 관심이 있으셨나 봐요.
아, 예, 안 그래도 뭐 퇴직한 지 한 6년이 다 돼가는 보니까 이제 뭐 마땅히 이제 뭔가 좀 도울 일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자신도 개발을 해야 될 겸 해서 겸해서 이렇게 배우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혹시 수업을 들으면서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느낀 점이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수업을 받는 도중에는 우리 수업 교사님께서 상당히 좀 친절히 잘 알려 주시고 저도 처음 배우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귀에 속속 들어오는 그걸 보면은 아, 우리 선생님과 통역사 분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구나 하고 좀 많이 느꼈어요.
아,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네.
선생님, 이번에 2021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에 봉사활동으로 참여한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어떤 포부를 가지고 계신지 궁금해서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안 그래도 저희가 뭐, 비록 한 1년 동안 수어를 배우지만은 잘 표현은 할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laughs> 노인이나 청각 장애인들의 대해서 아주 삶의 욕구를 좀 충족시켜 주려면은 저희들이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한 사회봉사를 이렇게 좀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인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영주시 노인복지관 회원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희 그 회원님, 우리 이제 같이 교육받는 회원님들은 상당히 열정들이 많습니다.
네.
아주 뭐 열심히 하고 이 출근도 아주 착실히 잘 하고요. 이 배우는 태도도 상당히 제가 보기에도 참 제가 나이가 어리지만은 상당히 좀 열정적으로 지금 생각되어 있거든요.
네.
잘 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예.
통화를 함께 해주신 정인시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이거 별 말씀을 정말 수고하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희 회원님들의 멋진 모습 기대해주세요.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광고 큐!
60부터 100세까지 노인복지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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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활기차게 노인복지관, 노인복지관, 노인복지관.
네, 복지관 댄싱 머신들이 다 모인 것 같은데요. 네, 재간둥이 직원들을 또 보니 회원분들도 웃음꽃이 활짝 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매력이 철철 넘치는 시간이었어요. 3부의 포문을 연 복지과 선생님들의 CF 감사합니다.
네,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3부에서는 무슨 시간이 남았죠?
복지관 새해 인사와 함께 새롭게 변화하는 영주시 노인복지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리 신입 사회복지사들이 준비한 이번 영상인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주시 노인복지관 신입사회복지사 손혁준.
이영경입니다.
네, 영경쌤.
네.
저희가 입사한 지 얼마나 되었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니까 저희가 9월 1일자로 입사를 했죠.
그쵸?
네, 그래서 3개월을 지나 어느덧 4개월 차를 향해 달려가네요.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요? 아,
시간 참 빠르죠?
그쵸?
혁준쌤, 근데 눈이 왜 이렇게 촉촉하죠?
기분 탓 아닐까요?
먼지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좀 탁하긴 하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왜 이 카메라 앞에 서게 됐죠?
2020년을 마무리하고 다가올 2021년을 맞이하여 복지관 직원들의 새해 인사 영상을 담아보기 위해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는데요.
아, 네, 정말 좋은 취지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다른 직원분들의 새해 인사 먼저 듣기 전에 저희의 새해 인사 먼저 전할까요?
네, 제가 먼저 얘기해도 될까요?
네, 좋아요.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복지관의 이용이 좀 많이 제한되어 있었는데요. 2021년도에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고 복지관에서 회원분들을 많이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도 할까요?
네.
올해부터 신입 사회복지사로 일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내년에는 어르신을 위한 행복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직원들의 새해 인사 영상 같이 보시죠!
혁준쌤, 여긴 어디죠?
네, 여긴 잔치마당인데요. 잔치마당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의 새해 인사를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영양사 이동희입니다. 2021년에는 잔치마당 운영과 더불어 북카페 운영을 맡게 되었습니다. 회원님들께 건강하고 균형 잡힌 영양식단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생원 정경순입니다. 내년에는 복지관 곳곳마다 웃음소리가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리사 방순양입니다. 내년에는 잔치마당 문을 열어서 회원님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꼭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리보조 우애순입니다. 하루빨리 잔치마당이 정상적으로 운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눈부셔.
혁준쌤 저기.
아.
영주시 노인복지관을 환하게 비춰주는 조명 같은 직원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군요.
또 우리 환하게 비춰주는 조명 같은 직원분들의 새해 인사 영상을 안 받아볼 수 없겠죠. 한번 같이 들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사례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재량 사회복지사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참 많이 괴로웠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2021년은 더 희망차고 행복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부터 평생교육 지원 사업을 맡게 된 사회복지사 우지연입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회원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내년 사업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2021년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복지관에서 우리 담임 선생님을 맡고 있는 정현주입니다. 내년에는 이제 선배시민 봉사단을 맡게 되어서 이제 담임이란 이름은 없어지겠지만 여전히 우리 선생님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주시 노인복지관의 건강생활 지원 사업을 맡고 있는 물리치료사 이다경입니다. 내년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복지관에서 만나요.
영경쌤?
네!
저기 뒤에 남성 두 분 팀장님이랑 대리님 아니에요?
맞네요. 무슨 얘기를 저렇게 재밌게 하시죠?
한번 들으러 같이 가볼까요?
네, 좋아요.
갑시다.
따라오세요.
아유, 그렇다니까, 그게.
팀장님, 대리님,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
그렇죠? 영철쌤. 아, 저희 그냥 복지관 회원분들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회원분들께 새해 인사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새해 인사 촬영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럼 인사 한번 할게요. 회원분들 안녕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더 잘 준비해서 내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훈 대리도 한마디 하시죠.
네. 복지관 이정훈 대리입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만나 뵙지 못했는데 내년 2021년 신축년에는 저희 복지관에서 직원들과 함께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릴게요.
우리 절 한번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혁준쌤, 드디어 새해 인사의 마지막 순서만 남겨뒀네요.
네.
누구죠?
벌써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순서는 영주시 노인복지관의 기둥 이만규 관장님의 새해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관장님!
네? 뭐예요?
관장님, 저희 회원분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르신과 함께하는 행복공동체 영주시 노인복지관 관장 이만규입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 잘들 보내셨나요? 저희는 복지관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뵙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큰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또 유튜브로 어르신들께 볼거리를 제공해드리고 소규모지만 알찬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면서 올해도 변함없이 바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년을 위해서 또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고요. 마스크를 벗고 활짝 웃으면서 만나 뵐 수 있는 날을 기원하며 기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영디, 우리도 2021년도 새해 인사 드려볼까요?
네, 올 한 해 코로나19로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에는 좀 더 가까이에서 우리 회원님들의 표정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손 맞잡고 그렇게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 한 해 회원분들께 안부 전화 드리면서 고맙다는 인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응원해주신 회원분들이 있기에 제가 여기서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게 누구보다 소중하신 회원분들, 2021년도에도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저희가 연말을 맞이해서 신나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다들 흥겨운 노래 들으시면서 한 해 마무리해봐요.
내년에는 더 좋은 시간, 좋은 날들 함께 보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찬바람이 매섭게 부는 이 계절에 따스한 마음을 모아 전해드립니다. 소중한 당신이 있어서 이번 겨울도 따뜻했습니다. 영주시 노인복지관이 여러분의 온기로 가득해지는 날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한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 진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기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근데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냐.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부석면 난 지금 택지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냐.